커피를 끊으면 왜 두통이 생길까? 과학적 이유와 해결책. 아침에 커피를 안 마시면 하루의 시작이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 친구도 그랬어요. 하루에 커피를 세 잔씩 마시다가 건강을 생각해서 이번 주부터 커피 끊어보자고 결심했대요. 그런데 이틀 만에 머리가 지끈거리고 도저히 일에 집중이 안 되더래요. 결국 다시 커피를 마시고 나서 괜찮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친구의 두통은 바로 카페인 금단 증상 때문이에요. 카페인은 피로를 느끼게 하는 물질인 아데노신의 작용을 차단해 각성 상태로 만들어줘요. 커피를 꾸준히 마시면 뇌는 아데노신 수용체를 더 많이 만들어 적응하죠. 하지만 커피를 갑자기 끊으면 과다한 아데노신 활동으로 두통, 피로, 집중력 저하 같은 금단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이런 증상은 보통 커피를 끊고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시작되고 일 일에서 이 일 정도 지속된다고 해요. 그럼 두통 없이 커피를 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 점진적으로 줄이세요. 하루 세 잔 마시던 커피를 이번 주엔 두 잔, 다음 주엔 한 잔으로 천천히 줄여보세요. 둘, 수분 섭취를 늘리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뇌의 탈수를 막아 두통을 예방할 수 있어요. 셋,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피로를 해소하세요. 커피 대신 가벼운 운동이나 요가로 자연적인 에너지를 얻어보세요. 이 작은 실천이 두통 없이 커피를 끊게 해줄 거예요. 커피를 끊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건강한 몸을 위한 첫걸음이에요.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큰 힘이 됩니다.